네, 안녕하세요. 진터보유사장입니다. 저는 유사장님의 와이프고요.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건 저희 진터보 유사장님이 이렇게 착하게도 분유를 담기를 영상을 찍고자 이렇게 <laughs> 하고 있습니다. 워낙에 분유 담기나 이런 거는 잘 도와주는 편이라 <laughs> 아주 흐뭇해하면서 한국 저희 예쁜 시은이가 뭐 하는 거냐고 하면서 막 이러네요. <laughs> 저희가 이렇게 느지막하게 아이가 생겨서 예쁘게 잘 생활하고 있습니다.
요것도 얘기해 주세요. 요게 애기 배앓이 하는 애들이나 그런 애들이 요 분유가 좋대요. 그리고 우리 시인이 먹었을 때도 잘 먹고.
네, 저희가 먹고 있는 제품이 직구로 사고 있는 건데 가격면도 저도 친구가 알려줘서 사게 된 건데 황금똥을 싸기도 하고 가격면도 솔직히 좀 국내산보다는 더 좀 저렴해요.
아빠 이거 담고.
근데 저렴한데 아이가 황금똥을 진짜 싸니까 저도 이제 그걸 보고 나서는 계속 먹이고 있는데요. 아주 통통하게 잘 크고 있고요. 말씀을 좀 잘못 드린 게 분유통이 배앓이 방지용인 거고요. 분유는 그냥 황금똥을 쌀 수 있게끔만 도와주는 제품입니다.
근데 이거 먹어서 그 뒤에 그런 거 안 하지 않았어요?
그때는 녹색변을 봤었고요.
그러니까.
근데 배앓이는 비슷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어찌됐든 두 가지를 다 병행해서 그런지 배앓이나 이런 거는 좀 안 한 것 같긴 합니다. 영상이 좀 길어졌는데 어떻게 커트할까요?
마지막으로 배기에서 물 나온다고 좋아하는 거는 배기 부식도 빨리 일어나고 안 좋은 거고요.
네.
광고로 사용하는 건 괜찮아요. 저희도 처음에 해볼까 했는데 목소리가 너무 이상해서 안 했는데 엄마 몰라요 뭐 이런 거는 광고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저희도 그렇게 따지면 연비 한 16 나오는데요.
리셋하고 하면은 뭐 40도 나오고.
예, 한 45, 아니, 999도 나오죠.
그거는 잠깐 나오는 거고.
예, 근데 그렇게는 이렇게 진실되게 하고 싶고요. 저는 아까 방송 중에 그냥 경험이 답이긴 한데 좋은 경험이 많이 쌓여야지 좋은 인식으로 마루기 업체가 좀 더 발전하지 않나 싶습니다. 서로 잘 공생하고 상생할 수 있는 그런 기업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끊을까요?
네, 고생하셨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신이 안녕.